인권연대는 정부나 기업의 지원을 사양하고 오로지 시민의 참여로만 운영하는 백 퍼센트 순도의 민간 인권단체입니다.
와, 국세, 국제 질서가 살벌해요. 그러니까 다자간 무대가 만들어졌는데 에이펙 그리고 이십일 개국 정상이 온다고 하지만 하나는 빼야 되는 게 <laughs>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은 에이펙 시작하기 전에 그냥, 그냥 가버렸어요. 이거 독특한 모습입니다.
그렇죠. 트럼프가 한국에 왔습니다마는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여한 것이 아니고 한국 대통령 만나고 그다음에 시진핑 만나고 어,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일본 어, 총리 만나죠.
네네. 음.
그리고 간 겁니다.
네.
이거 참 이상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에이펙의 최초의 주창자가 미국 아닙니까?
네.
그럼 미국이 이제 이 에이펙을 주도적으로 이끌어야 되는데 거기에 정상들 중에 영향가 있는 사람만 만나고 나는 가버릴래. 뭐 이게 룰도 지키지 않고 그냥 자국의 이익과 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 라는 그런 모습을 전형적으로 보여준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의 메시지는 그런 거네요. 이제 다자간의 공존 협력, 뭐 상생 이런 거 없어. 내가 왕이야, 이씨, 까불지 마. 이런, 이런 거를 그냥 온몸으로 보여준 거네요.
그렇죠. 패권 국가는 어떻게 움직이는가?
어, 어, 네,
룰을 지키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근데 그 룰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어,
미국이 만든 룰입니다.
네,
이 다자간 어, 이 경제 시스템이라든가 자유무역주의 이런 거 다 미국이 신자유주의적인 어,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었던 거 아닙니까? 근데 스스로 이제 깨버리는 거죠. 왜? 새로운 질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음.
그 과도기로서 룰이 없는 상태로 돌아간다. 이렇게 저는 해석이 됩니다.
이런, 이런 것도 의미가 있을까요? 이를테면 트럼프 대통령 특유의 성격, 뭐 캐릭터. 그러니까 자기가 주인공이 되고 왕 노릇을 해야 되는데 스물한 명이 쭉 앉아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 앉아 있고 싶진 않다.
네. 아, 그렇죠. 나는 n분의 일이 아닌 거죠.
아, 어, 네.
네. 그게 싫은 거죠. 특히 이제 원탁이 가지는 상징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싫은 거죠.
원탁은 사실은 다 그렇죠.
누구나 평등하잖아요.
네.
누구나 평등하지 않다는 거죠.
어,
우린 패권 국가고, 어, 우린 긴축동화를 가지고 있고, 세계 그 새로운 경제 질서도 우리가 짜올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어. 니들하고 달라. 이게 미국의 질서야.
네. 네.
까불지 마.
네.
어, 근데 살벌하네요.
근데 살벌하다고 하지만 이게 현실인 게요.
어.
우리가 이제 외교 안보적 측면에서 미국이 하는 이 패권 전략이라는 건 살벌하다.
네.
미국 왜 저래? 제국주의야. 이렇게 비판할 수 있습니다.
네네.
근데요, 경제, 무역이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게 현실입니다.
음.
왜? 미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미국이 가장 큰 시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건 시장 깡패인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본주의 시대, 글로벌 체제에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북한처럼 뭐 미국하고 아무런 관계도 없이 물건 하나도 안 팔고 살려면 우리가 곤궁해지니까.
어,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게 어, 옛날 이야기입니다만 일국적 자본주의로 살 수 있는가라는 부분들.
네.
특히 우리나라는 제가 알기로는 어, 수출 수입이 한 우리 지알디피 한 칠십팔 퍼센트 뭐 이 정도 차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가까이 있는 일본만 해도 한 삼십 퍼센트 채 안 되거든요. 어, 그런 나라에서는 무역 안 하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어, 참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더럽고 치사해도 어, 미국하고 교역을 안 할 수가 없는 거고요.
음.
그리고 사실 이 관세도 우리 언론에서는 우리가 뭐 엄청 얻어맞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상호 관세입니다.
네, 네, 그렇죠.
상호가 같이 하는 거예요. 예.
네.
그런 부분에서 손해보는 건 없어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근데 돈이 들어가는 거는 좀 불편했어요.
그건 불편하죠.
네.
예. 그러니까 사실은 미국이 우방국도 손목 비틀어 가지고 자신들의 제조업을 다시 일으키려고 한다라는 음. 이제 비판을 듣고 있는 건데요. 그 부분도 민간이든 국부이든 이익이 남지 않으면 투자 안 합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 여력이 모자라는 투자는 절대 안 할 겁니다.
어, 근데 일본하고 누군가가 비교를 해주는 걸 보니까 확 드러나더라고요.
네네.
일단 일본은 저 오천오백억 불을 일시에 지급하는데 우리는 매년 이백억 불 한도를 넘지 않는 선에서 십 년 동안 이천억 불을 한다.
네네. 네네. 네.
그다음에 천오백은 이제 조선으로 간다. 이것도 어, 주목할 만하고, 또 하나는 일본의 경우에 투자처를 미국이 정하더라고요.
네네.
근데 한국은 한국이 정한다는 거고, 또 투자한 다음에 이게 수익이 나면 일본과 미국은 일 대 구로, 미국이 구를 가져가는데 우리는 오 대 오.
네네. 네네. 우리는 오 점 오죠. 네.
아니 근데 이걸 들어보니까 듣고도 사실 믿기지 않는데 이렇게 하면 되게 잘한 거 아닌가요?
네. 잘한 거죠. 일단 근데 이게 돈의 차이가 있습니다.
네.
외환 보유고가 일본하고 우리나라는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뭐, 어, 제가 알기로 일본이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고의 한 뭐 열 배 이상 갖고 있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저기 뭐야 외환 문제 관련해서 일본은 엔화가 긴축통화로서 쓰이잖아요.
네, 네.
우리는 달러 없으면은 폭망하잖아요.
네.
그런 상황에서 우리 많이 내놓을 수가 없어요. 그 현실을 이제 미국에게 설득을 했던 거죠.
네, 네.
그 미국도 이제 그걸 이해했던 거고, 그 중에서도 더 잘한 건 뭔가 하면요. 어, 이른바 선불, 현찰을 우리가 주지 않은 거예요.
네.
십 년 단위로 이백억 달러씩 주기라고 했다고 하잖아요.
그것도 캡을 씌운 거잖아요.
예, 캡을 씌운 거잖아요.
최고가 이백억.
예, 최고가 이백억인데, 죄송한 이야기인데요.
네. 음.
이거 나중 되면은 안 지켜도 어쩔 수 없어요.
음.
안 지켜도 어쩔 수 없어요.
나 작게 말하시는데, 네.
예.
아, 트럼프 정권 끝난 다음에, 뭐, 막, 막말로, 네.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럼 역으로 돌아가 볼게요.
네.
한미 에프티에이 했잖아요.
네.
자유무역 협정 했잖아. 자유무역 협정을 깨는 관세 협정이잖아요.
네.
약속을 깼잖아요.
네.
그 국제정치에서 약속은 깰 수 있는 거예요.
음.
더 극단적인 예를 들어가 볼게요. 독일하고 소련이 천구백삼십구 년도에 독소 불가침 조약 맺습니다.
네, 밀약을 하죠, 밀약.
밀약을 하죠.
네.
바로 깨고 독일이 침공합니다.
네.
소련을. 국제정치라는 것이, 국제법이라는 것이 재판정이 있습니까?
음.
없습니다. 누가 그 국제정치 형무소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매우 이례적으로 전쟁 끝난 다음에 전승국이 잠깐 운영하죠.
이기는 나라가 그렇게 하는 거죠.
<laughs> 네, 네.
그죠?
네.
그게 없는 거예요. 그래, 이, 이 국제정치에서 협약이라든가 계약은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런 부분에서 당장의 현차를 참 속된 표현으로 뜯기지 않은 것은 정말 잘한 협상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재명 정부에서 뭐 발표한 걸 보니까 장관급 협상만 스물세 번 했다.
네네.
실무 협상은 못 세겠다. 너무 많아가지고. 공을 들인 거군요, 그동안.
그 김정관, 아, 그 다음에 이름까지 이야기했잖아요.
네네. 그 트럼프가 이름 얘기하대요. 네.
김용범 정책실장, 아, 미국에서 딱 찍어서 이야기하잖아요.
네. 음.
어, 속된 표현 좀 쓰겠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보면, 와, 한국에 그 걔네들 둘이 꼴통이야.
음.
막 씨알이 안 먹혀. 이런 거예요.
네.
어, 미국 입장에서 수많은 요구들을 했을 거 아닙니까? 이 두 사람이 국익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받을 수 없어. 한국 상황을 보십시오. 우리 외환 보유고가 이거밖에 안 되는데, 어, 선불로서 이천억 달러 내면 우리 바로 아이엠에프 됩니다. 우리 못 내놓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이, 어, 투자 부분에 있어서도 민간 투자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최소한 수익이 났을 때 오 대 오로 나눠야 됩니다. 이런 끝까지 고집 피웠을 거 아니에요. 이 두 사람이 정말, 어, 잘한 거예요. 어, 그리고 역대로 보통 이런 협상들을 관료들이 해올 때 늘 저자세로 했잖아요.
음. 네네.
근데 김용범 실장이 고자세로 이야기합니다. 어, 에이펙 때까지 협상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돼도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나간 겁니다. 강하게.
음.
그래서 이번에 좋은 조건으로서 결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네.